됐어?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늘 우리 가는 데가 어디지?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영흥도.
영흥도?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직진 방향입니다.
모르겠어.
허걱스. 차가 갑자기 막히네? 와! 멋지당. 아버님이 밑밥을 사러 가셨는데 다시 들어오네요. <laughs> 뭐지? 없나 보다. 아빠 표정이 지금 안 좋아. 뭐래요?
안 판대 밑밥.
딴 데서 안 팔라나?
어. 까끄리지 있네.
까꿍.
없어요? 파우더 하나만.
아, 진짜 예쁘게 생겼다.
안 매워.
<laughs> 졸려?
됐어? 화장실 한번 갔다 올 수 있을까요? 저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뻘이다, 뻘.
어, 저기 건너가야 되는 거야.
저기?
저 다리.
<gasps> 진짜 안에까지 들어오는구나. 아니, 나는 자꾸 선재 선재 거리길래 그 선재 업고 튀어 알지?
어.
변우석 나온 거.
아, 아니야.
그걸 되게 감명 깊게 보여서 선재 선재 뭐 크루즈 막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줄 알았네. 우와, 조심히 가세요. 봐봐, 이거 봐. 선재담.
어, 여기 선재 낚시공원 있잖아.
여기 유료?
저 유료지.
아, <gasps> 여기 되게 좋다. 여긴 낚시하러 오는 것도 좋겠지만,
캠핑하러 많이 온다니까?
그래, 캠핑이 엄청 잘 돼 있네. 어! 근데 여기 다 그거다.
파더 졸려요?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어?
웃어봐.
음.
<laughs> 응. 와, 냄새 지대다.
안 사진 안 촬영 안 해?
근데 이거 왜 빼는 거야?
이렇게
아. 냄새 지대다. 있어요?
뭐 찾았어, 어디서 찾아?
이 크리셀을 녹인 다음 바늘 끝에 미끼로 쓰는 거다. 조금만 미끼로 쓰고 나머지는 밑밥으로 썼다.
있어. 일어나서 해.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돼 있잖아. 봐봐. 던졌잖아.
응.
너 가봐. 어. 저기 면섬애들 가는 거 보여?
응.
이제 다 갔지? 어, 이제 다 간 거야.
네.
그러면 이렇게 상태에 두면 안 되고, 이 상태로 낚싯대 줄 이렇게 세렸잖아.
네. 어.
어. 낚싯대 자서 이렇게 끌어, 이렇게.
아.
그리고 줄이 이렇게 일자로 되게 세려놓고.
어.
응. 계속 일로 밀려갈 거라고.
어.
그러니까 계속 저기 가서 땡겨 와야 돼.
아.
어, 줄이 이렇게 돼 있잖아.
응.
이렇게 세려놔야 돼. 이런 식으로. 알았어? 어, 들고 해봐.
그냥 이렇게만 들고 있으면 돼?
응, 내려놔. 내려놓고 고기 하든가 그래. 한 손으로 못해, 낚시를. 저쪽에 놓든가 그래.
응.
낚싯대를 밑으로 내리고, 더 감어. 낚싯대를 더 내리고, 또 낚시 이렇게 아까처럼 또 줄을 세리라고. 살짝 끌어야 돼.
우와, 이 밑에 뭐냐 이거? 숭어 새끼인가 보다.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감을 잘 모르겠어. 찌가 그리고 막 어느 정도를 들어가야지 잘 들어갔다고 할 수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찌가 막 가라앉아서 저게 불어서 가라앉은 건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도 나는 망둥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 애기를 잡았다.
진짜로 잡았음. 뭔가 느낌이 찌가 조금 들어간 것 같아서 챔질을 낚았는데 묵직한 게 아 이거 밑걸렸구나 싶었는데 웬걸 베이비 망둥어가 잡혀있는 거 아니겠음?
진짜 감성이가 나. 하나도 지금 못 잡고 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방생했다.
아빠는 한 마리도 못, 못 낚았는데 지금 혼자 동분서주하시.
옆에 갑자기 구경하시던 아저씨들이 뜰채를 들고 오시는 거임. 고기 낚으려고 밑밥을 뿌리니까 조그만 고기들이 밑밥 먹으려고 올라오는데 그걸 잡으시려 하는 것 같다. 근데 낚시를 해도 고기가 안 나오는데 뜰채로는 낚이리요. 밥을 안 먹고 나왔더니 너무 추운
지명이 다 못 잡아.
춥다?
아니야, 빨리 잡아, 치지 마.
거야. 그래서 아빠랑 컵라면도 하나씩 먹었다.
너 잡을 수 있어.
난 못해. 난 아까 그냥 그냥 얻어 걸린 거야.
얻어 걸려도 그게 실력이야.
그럼 내가 아빠보다 실력이 좋은 건가?
그럼.
옆에 아저씨가 정리하고 계셔서 그냥 보고 있었는데 정신을 차리니 내 찌가 없는 거임.
근데 줄이랑 걸리지 마시고. 아빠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지렁이를 잘 만지냐?
찌가 물에 비쳐서 안 보이는가 보다 하고 낚싯대 들어봤는데 낚싯대 뭐가 걸린 게 아니라 밑걸린 느낌이었음.
어?
아빠 백 퍼센트 지대 잔소리 각이라서 그냥 천천히 릴을 감았음. 그런데 광어 작은 게 잡혀 있었다. 놔주고 부모님 모시고 와 하고 싶었는데 옆에 아저씨가 오늘 혼자만 고기 낚으신 거예요 라고 칭찬해 주셔서 엄마 보여주려고 그냥 챙겨왔다.
아빠 되게 고독해 보인다. 고독해 보인다.
너하고 동생 안 좋을 거야.
얘 안 죽었네?
안 죽었지?
시간이 지나니까 진짜 추웠다. 오돌오돌 떨고 있으니까 해가 져간다. 옆에서 쭈꾸미 낚시하셔서 나도 바꿀까 했는데 아빠가 닥치고 찌낚시나 하라 해서 그냥 열심히 해봤다. 근데 안 잡혔다.
주위에 몇 분이 안 남으셨어요. 아빠 모자는 왜 저기 있냐? 아버님 모자 주워오세요.
어?
모자 주워오세요.
마지막으로 힘을 내서 열심히 낚시를 한다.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와서 그냥 아빠는 밑밥 다 버리고 슬슬 갈 채비를 한다.
그러면 쭈꾸미도 그렇고 진짜 뒤지게 힘든 거야, 힘든 거야. 그러면 아, 나는 아, 선비를 십오만 원 내고도 한 마리도 못 잡겠구나. 근데 너무 자고 싶은데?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우와, 지금 물 다 빨았어. 대박! 여기 맛쪽에 대박 많겠다, 그치?
맛집게가 어딨니?
아, 그래? 근데? 웬요? 아저씨 채, 치우는구나 보고 나중에 나도 아빠가 부천 타면 혼자 오게 되면 저렇게 치우겠다고 아저씨를 딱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딱 봤는데 찌가 없는 거야. 찌가 없어서 어? 찌가 어딨지? 그래서 아, 흘러갔나 보다. 그 찌를 시작하려고 착 했는데 어? 뭔가 뭔가 밑걸린 것 같아.
묵직해.
어, 묵직도 아니야, 밑걸린 것 같아. 그래서 어? 이랬지. 그랬더니 아빠가 어? 걸렸다 이러면서 에이 설마 뭐 밧줄 쪼가리나 걸었겠지 했는데 웬걸.
낚싯대가 휘는 게 벌써 달라.
그래? 근데 뭘 잡은 게 있다고 자꾸 와서 쳐다보는 거야.
낚싯대가 휘는 게 달라. 그러니까 걸리. <laughs> 그런 걸 원래.
그래서 그래서 아, 다음 생에 꼭 여자로 태어나.
싫어, 절대. 셀프인가? 삼만 원?
어.
나, 나 있어.
낚시 공원?
어, 삼천 원 내고 저기서 낚시하는 거야.
우와 대박. 내 한대 할만한데?
할만해.
나도 넣어줘. 감사 감사. 왜 이렇게 피곤한 척해? 멀쩡한 척 해봐.
<laughs> 힘들어.
아, 지금 완전 저 밖에 있는 저 빛번짐하고 엄청 예쁘다. 천천히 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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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